영국을 대표하는 유명 패션 디자이너들이 방탄뷔의 SNS 계정에 몰려와 관심을 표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패션 업계에서 최고로 인정받고 있는 조나단 앤더슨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뷔의 사진을 게시하며 노골적인 애정을 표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월드 클래스 패션 디자이너들은 왜 뷔의 SNS에 몰려들었던 것일까요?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 패션 디자이너들이 뷔의 매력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국 패션계에서 뷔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데요. 꽤나 보수적인 것으로 유명한 영국의 패션 디자이너들이 K-팝 아이돌인 뷔에게 유독 집착하는 것이 흥미롭다는 반응이 많았죠. 영국 패션계의 대부 조나단 앤더슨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뷔의 사진을 게시하며 뷔를 향한 팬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세계적인 디자이너로 세계 최대 패션 그룹 로에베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이자 자신의 브랜드 JW 앤더슨의 오너이기도 하죠. 조나단 앤더슨이 쏘아올린 작은 공은 엄청난 파장을 몰고 왔습니다. 세계 각지의 톱배우, 모델, 패션 디자이너들이 뷔에게 엄청난 관심을 표하게 되는 계기를 제공했기 때문인데요. 슈퍼모델이자 배우인 나오미 캠벨, 할리우드 연기파 배우 미셸 파이퍼, 넷플릭스 드라마 엘리트들로 유명세를 떨친 아론 피페르, 톱모델 카이아 거버, 에스티로더의 간판 모델로 유명한 캐롤린 머피, 패션 모델 겸 배우 엠버 발레타, 프랑스 톱모델 디나 쿠나키 등 수많은 글로벌 스타들이 뷔의 계정을 찾아와 팔로우와 좋아요 공세를 쏟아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뷔가 패션 업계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게 된 이유로 표정과 분위기에 따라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뷔의 독특한 마스크를 꼽았습니다. 뷔는 타고난 마스크로 무표정일 때와 웃을 때, 슈트를 입었을 때와 운동복을 입었을 때 등 다양한 상황에 따라 자유자재로 완전히 다른 무드를 낼 수 있는데요. 어떤 옷을 입더라도 그에 맞는 무드를 낼 수 있는 뷔에게 패션 업계 사람들은 완전히 푹 빠져버린 것 같았죠. 실제로 뷔는 미국 패션 전문 미디어 더 임프레션이 선정한 2022년 흥행보증력과 영향력 있는 스타에 카일 제너, 킴 카디시안과 함께 이름을 올렸습니다. 선정된 인물 중 남자는 뷔뿐이라 더욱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글로벌 스타를 넘어 글로벌 패션 아이콘으로 떠오른 뷔에게 또 한 번 전 세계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런던의 디자이너들은 더욱 뷔를 갈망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소녀미와 섹시함을 동시에 내뿜을 수 있는 영국풍 정장은 다양한 무드를 가진 뷔와 공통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런던의 디자이너들은 자신의 브랜드 옷을 뷔에게 한번 입혀보는 것이 소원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런던 패션계에서 뷔의 입지는 범접할 수 없는 경지에 이르렀죠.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본격적으로 개인 활동을 시작한 가운데 패션에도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는 뷔. 단 한 장의 사진으로 패션계에서도 파란을 몰고 온 뷔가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